안녕하세요. 신의 손 함대길입니다. 현재 시간은 한 주의 시작 구월 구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 구 분이고요. 각설하고 지난 주말 동안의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할게요. 구월 육일 지난주 금요일에 신의 손 코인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비트코인 에스브이인데요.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도 상승 나올 코인만 정확하게 잡아드린 결과 비트코인 에스브이도 초단기로 수익금 챙겨드렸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구월 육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수익. 지금 차트 보고 계신 것처럼 주말 동안 이 수익 코인 제가 무조건 주말 안에 단기 급등 쏠 거니까 소액이라도 따라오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 관점대로 바로 폭등 쏘면서 이십삼 퍼센트 이상 수익금을 단 이틀 만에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비트코인 에스브이랑 지금 수익코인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조정장 하락장도 무조건 상승 코인 있고요. 그것만 제가 잡아드려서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동시에 돈까지 번다고 했습니다. 자, 아직도 제 영상 눈으로만 보시고 직접적인 수익 아직 못 따라오신 분들은요, 자, 지금이라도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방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비용 요구 일절 없습니다. 괜히 이상한 유료 리딩방에서 어, 제발 소중한 시간과 투자금 날리지 마시고, 자, 제가 운영하는 지금 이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단기 수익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급등 종목은요, 아카시 네트워크 갖고 왔습니다. 자, 오늘도 결론부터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자면 방금 보여드린 수익 코인을 뛰어넘을 자, 단기 폭등 가능성 매우 높은 코인이니까 자, 이번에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일봉 차트로 좀 보고 있고요. 자, 딱 보시면 이렇게 반복적으로 매물대가 쌓여준 구간들은요, 당연히 강력한 저항이나 지지대가 됩니다. 즉 상승으로든 하락으로든 상관없이 이런 주요 구간들은 쉽사리 돌파나 이탈이 잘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 팔월 말 요때 사천이백 원 중간 매물대 저항을 맞고 요 아래쪽 삼천 원 매물대까지 하락세가 쭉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이 지지에 안착을 좀 하면서 지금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죠. 주말부터 계속 반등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리고 이때죠. 팔월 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래 꼬리를 좀 달았지만 이 몸통은 완전히 매물대 위쪽으로 말아 올려주었습니다. 자, 그렇게 안착하면서 바로 반등 나왔고요. 자, 그만큼 이 매물대 지지가 정말 강력하며 이 안착된 이후에는 곧바로 반등이 나왔다는 점 또한 어, 매우 유의미하게 좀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자, 그리고 이렇게 이런 하락 이후에 양봉 거래량이 꾸준하게 들어와 주었던 점 또한 다음 매물대까지의 반등을 위한 상승 연료가 좀 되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사천이백 원 지금 매물대 보시면은 지금까지 정말 여러 차례나 이렇게 좀 반복적으로 터치를 하면서 돌파 시도를 좀 해준 흔적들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반등에도 또다시 사천이백 원 매물대 돌파 시도를 해주게 된다면 정말 높은 확률로 돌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는 또 뚜렷한 저항 매물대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까지 돌파하면은 무조건 여기 오천사백 원 위쪽 매물대까지도 추가 급등 가능성 정말 높습니다. 그만큼 급등 수익 노려보기 매우 좋은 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가격대 기준으로 보면요, 일단 사천이백 원 매물대까지 일 차적인 목표로 잡아도 삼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수익을 챙길 수가 좀 있고요. 자, 그리고 방금 뭐라 말씀드렸죠? 자, 여긴 저항 매물대가 좀 없기 때문에 일단 사천이백 원 매물대 돌파하면은 웬만하면은 여기 오천사백 원 매물대까지도 갈 겁니다. 거의 칠십 퍼센트죠. 자, 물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정말 급등 나올 코인들을 잘 잡아도 이렇게 움직이는 과정에서의 실시간 대응 안 되면요, 제대로 수익 못 챙깁니다. 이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어, 직접 정보방에서 좀 실시간 매도 타점이나 그런 관점, 자, 매수하는 이유, 그런 근거들까지 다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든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가지고 자, 일단 제가 잡는 코인들이 좀 상승 나오는지 먼저 한번 가볍게 체크부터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쨌든 저는 이렇게 어, 매순간 철저한 분석과 근거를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그냥 막 도박하는 사람들과 다르게 그냥 좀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코인으로 막 한, 하루아침에 일확천금 벌려는 생각 진짜 버리셔야 됩니다. 자, 꾸준하게 쌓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입장하시면은 제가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수이코인 같은 그런 어, 좋은 타점들 어, 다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요, 이렇게 아카시 네트워크 코인으로 좀 마무리할 거고요. 소액이라도 따라오실 거면은 어, 무조건적으로 정보방 아시죠? 고정 댓글 링크로 어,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